응급 급조로 하나 좀 만들어야겠어. 이걸로 급조로 좀 하나 만들어야겠어. 평택호 아이스크림 갖고 갑니다. 이제 뭘 만들 거냐면 카이트 탈 때 영상을 좀 찍게끔. 전원 공급이 계속 안 되니까 지가 전원 공급하려고 1, 2분 후에 꺼져 버리더라고. 그러니까 나중에 실리콘 발라버리고 전기 공급 시켜버리고 안에다가 쬐깐한 인산철 배터리에 카메라 이렇게 해서, 인산철 그거 비싼 거를 갖다가 통째로 이어놨더니 누가 들고 갈 수도 있겠더라고. C클램프를 두 개를 끈점 해놨더니 다 훔쳐가 버렸어요, 민간인들이. 훔쳐가더라도 인산철은 갖고 가면 안 되니까 없어져 그만인 걸로. 아허, 엄청 잘 들어가네. 천천히. 이걸로 바꿔버려야 되겠다. 이걸로. 이게 사라졌어요, 드릴이. 나 내 거 쓰면 안 되잖아. 카메라 어딨어?
이렇게 해가지고 바깥에다가 멀리 찍겠다 이거지. 됐어. 급조로 만들었어. 출발. 출발. 평택호 갑니다. 아이스크림 들고.